앙빅. 고고링. 뭐야, 이거 뭐 골라야 돼? 킹, 런처. 그렇구나. 뭐야 이건? 잠깐만, 잠깐만! 잠깐만! <laughs> 아, 잠깐만, 올라가게 해주세요. 올라가게 해주세요. 올라가게 해주세요. 뭐야, 무기 또 다. 의문사. 나 왜 죽었죠? <laughs> 나 왜 죽죠? 어? 나 왜 죽? 아, 몰라. 쟤 씹어. 쟤 괜히 신경 썼어. 아! <laughs> 나 되게 다음 스테이지까지 왔어. 좀 잘하는 듯? 이거 잘하는 거 아니야? 나 좀 빨리빨리 스피디한 게임인데? 아! 얘는 그냥 맨몸인데? 한 대 맞으면 죽겠는데? 한 대 맞으면 죽는데 얘? 죽었고요? <laughs> 아니, 이거 게임 목표가 뭐야? 그냥 끝까지 가는 거잖아. 어잉? 오잉? 오잉! <laughs> 아! 오, 개꿀. 아무도 없는데? 아, 아무도 없는데 이걸? <laughs> 저 아래 뭐죠 저거? 아, 그냥 쟤네 나오는 곳. 아유, 죽을 뻔했네. 가시 조심. 저 새끼 조심. 아, 어! <laughs> 조심하라 그랬잖아. 이게 도대체 무슨 게임일까? 이건 어떤 게임일까? 좀 괜찮은 것 같아, 캐릭터가. 아니, 신발 먹고 가! <laughs> 신발을 먹고 갔어. 풍요로운 이. 아따 씨! 아따 씨! 아니, 나 방종. 아! 아! 아, 뭐야, 저 새끼! 올라가, 올라가. 아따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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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씨. 아, 또 이거 자꾸 하게 되네. 빡쳐가지고. <laughs> 아따! 아, 딱 거기로 빠져버리네. 아저씨! 거기서 하품하시면 어떡해요? 이런 갑옷 다 쓸모없어. 이런 갑옷 어차피 다 사라질 거야.
그런 욕심, 그런 쓸모없는 욕심, 다 버려야 돼. 다 버려야 돼, 그런 거. 먹어, 먹어, 먹어. 아, 진짜 얘네 진짜 나 다 씹고 간다. 자꾸 내가 얘네를 자꾸 사륙을 할 생각을 했을까? 그런 나쁜 마음을 먹으니까 자꾸 막 내가 가진 것도 막 다 잃고 그러는 거지. 그래, 나는 사륙하지 않겠어. 나는 그냥 가겠어. 물 개멋있다, 이거. 쇼잉. 오잉. 우와! 오는 거 봐. 헉, 대박. 나 무기 개쩐다. 와, 나 무기 개쩐다. 오, 타타타타. 오, 잘 왔죠? 안 돼! 와! 방종하겠습니다. 방종할게요.
하나, 둘, 셋, 넷. 자가비, 자가비, 나는 자가비.